간편하면서도 맛있는 샐러드 BEST 한 끼 식사로 제격. 이 샐러드들로 건강해지세요. 이 제품은 신선함과 건강함을 동시에 잡은 곰곰 케이준치킨 샐러드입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한 한 끼를 챙기기가 쉽지 않죠. 이 샐러드는 그런 고민을 덜어줄 훌륭한 선택입니다. 냉장 보관이 가능한 샐러드 박스 형태로 2025년 6월 19일까지 긴 유통기한을 자랑하니 신선함을 걱정하지 않고 언제든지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외식에 대한 부담 없이 맛있고 영양까지 가득한 한 끼를 즐길 수 있는 곰곰 케이준치킨 샐러드는 번거로운 준비 과정을 줄여주어 일상의 편리함을 더합니다. 여러분의 식탁 위에 이 건강한 선택을 올려보세요. 손쉽게 시작할 수 있는 건강한 식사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신선함과 건강을 고려한 식사를 찾고 계신다면 피그인더가든의 골든텐더 치킨 보울 샐러드를 주목해보세요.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한 한 끼를 준비하기란 쉽지 않지만 이 제품은 그 고민을 덜어줍니다. 신선한 치킨과 다양한 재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샐러드로서 두 개의 박스로 나뉘어 있어 냉장 보관이 용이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요즘처럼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영양과 맛 모두를 놓치고 싶지 않을 때 피그인더가든 골든텐더 치킨 보울 샐러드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건강한 선택을 해보세요. 포켓샐러드, 그 다양함을 한 번에 경험해보세요. 바쁜 현대인들에게 매일 같은 샐러드는 지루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여러분을 위해 포켓샐러드가 준비한 BEST 6팩, 닭가슴살, 크래미, 치즈, 숯불갈비, 훈제오리부터 그린 샐러드까지 다양한 맛의 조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즉석 섭취 식품으로 편리하게 건강한 식사를 챙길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. 매일 다른 토핑과 함께 새로운 맛을 탐험하며 여러분의 식탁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포켓샐러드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는 방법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